아무 생각 없이 니들한테 돌진했는데 자결이 터졌어.
<laughs>
이래서 사람이 생각 있게 살아야 돼.
그러니까. 이래
당사자성 발언입니다.
아니요. 그건 저를 정확히 저격하셨습니다. 생각하고 살도록 하겠어요. 빠바밤 빠바라밤 빠바밤 타이탄 빠이밤 빠바밤 빠바밤
설렌다.
눈치껏 하고?
타이탄 빠밤. 어 아니 말을 해. 말을 하되 알아서 눈치껏.
본인 직업을 소리 지릅시다.
아니요. 그러면 안 됩니다. 생각하느라 전 머리가 딸려요.
아,
하지만 생각할 필요 없으니 알겠어요.
당신, 당신 상관없지 않나?
<laughs>
뭔 소리야?
당신 상관없지 않냐고.
예. 생각해 볼 전 상관없네요. 학자! 학자!
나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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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나이트 일 번 나이트 일 번.
백만!
어?
어?
어? 된 거 아니야 우리?
됐는데? 된 것 같은데?
아, 내가 말했지. 이거 직업 소리 지르면 된다고.
<laughs>
야, 쩔어. 너네 고수 같아. <laughs>
이게 되네.
이거 진짜 야매다.
이게 되네.
<laughs>
야,
그러니까 이게 되네?
이게 되네.
존나 고수야.
아 졸라 웃겨. 이제 니네 그거 안 깔아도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이게 되네.
너, 야, 그건 좀 너무 간 것 같아.
야, 이거 클립 올려줘.
<laughs> 아 웃겨. 이게 되네?
아, 애타, 애타게 부르는 거 개웃기네.
야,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어. <laughs>
이거 괜찮다니까요.
진짜.
직업 소리 지르는 거?
와 진짜 웃기다. 이게 되네.
야, 술사 감탄했어.
이게, 이게 되네.
<laughs>